정석에 깃발을 꼽는 방법만 알았던 거야. 예.
아,
깃발을 꼽았으면은 모든 거 어떻게 참 잘 풀어나가는 방법도 좀 연구를 했어야 하는데, 일단 깃발을 꼽아놓은 것만 알았던 거예요.
네. 네. 네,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이번 주제는요, 저번에 저희가 그 선생님 몰래 촬영을 했어가지고 그 영상 올렸잖아요.
예. 예, 예, 그랬더라고. <laughs> 예.
그때 그 김건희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,
아, 예.
시청자분들이 좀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의 앞으로의 운기가 좀 어떨지 한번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, 예. 그냥 이건 이제 개인적인 제 소견이고 개인적인 생각인데, 그리고 개인적인 점사거든요.
네네.
이렇게 보면 그 양반의 운이 많이 꺾였어요. 꺾인 건 확실해요.
아, 네네. 네.
왜냐하면 입방에 많이 오르내리잖아요, 보니까.
네, 그쵸.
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자면 이분이 불법 도박장을 차렸다고 칩시다.
네네.
불법 도박장을 차려서 불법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건물주한테 걸렸어요.
네.
집주인한테 걸렸듯이 걸렸어요.
네.
그러면 이제 건물주가 방 빼라, 사무실 빼라.
네네.
그러면 이제 빼야죠.
그쵸, 빼야죠.
그 빼게 될 운이 지금 곧 도래하거든요.
네네.
보면은 올 4월, 5월, 6월 달에 아마 빼지 않을까, 운기로 봤을 때 그러는데, 만약에 안 빼게 되면은 이제 법적 조치를 하겠죠.
음, 네네.
법적 조치가 들어가는데, 법적 조치가 들어가게 되면은 상반기 지나 하반기 초에 법적 조치가 들어갈 거거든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 다음에 어차피 불법 도박장을 차린 걸 주위 사람들이 다 알게 됐단 말이에요.
네네, 그쵸.
그리고 또 어차피 뭐 짜고 치는 뭐 불법 도박장이니까 거기에 이제 바람제비가 또 뭐 한 멋이가 뭐 이렇게 있을 거고 여러 사람이 있을 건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끄러워지는 거고 주위 사람들 다 알게 되는 거, 저기도 그런 걸 했었어?
네. 네네.
이렇게 다 알죠.
아, 네.
운으로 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아마 이분들이 조금 난감한 상황에 닥쳐오죠.
네.
빼게 될 상황이 보면은 상반기 끝자락이고, 그 다음에 법적 조치가 들어가는 건 하반기 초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, 올여름에 이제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데, 아마 그렇게 만약에 안 되면, 만약이지만 안 되면 그래도 연말 가서 또 고초가 오죠.
네네. 네. 네.
고초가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연말을 못 가서 또 빼는 상황이 벌어집니다.
아, 네네. 네.
저는 그렇게 봅니다.
아, 네.
예, 운은 그렇게 꺾여 가고 있으니까.
아, 약간 그럼 방을 뺀다는 게 약간 지금 있는 자리에서 다른 데로 옮긴다 약간 이런 뜻으로 봐도 괜찮겠네요.
예. 예, 그렇죠. 어찌 보면은 이사운이 들어와 있거든요.
네네.
그분은 보면 이사운 들어와 있어요.
네네.
그러면 이사 간다는 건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서 다른 데로 이사 간다는 얘기거든요.
네네. 그쵸.
이사 간다는 게 옆방으로 가는 건 이동수고, 이사 간다는 건 집을 옮긴다는 얘기거든요.
네네. 네네.
이사를 갈 적에 더 좋은 집으로 갈지 더 나은 집으로 갈지 안 좋은 집으로 갈지는 두고 봐야지만, 일단 이사운은 들어와 있어요.
네. 아, 이사 오는 들어.
이사운은 올 상반기에 4월, 5월, 6월 이 사이에 이사운 들어와 있고, 이사를 안 가게 되면은 이제 집주인 나가라고 하겠죠.
네네. 네네. 네네.
집주인 나가라 하는 분은 아마 6, 7, 8 요때 들어와 있거든요. 요때가 관건이라.
네.
예, 그렇게 봅니다.
아,
아마 집주인이 국민들이겠죠.
그쵸. <laughs> 집주인이 국민들일 것 같네요.
<laughs> 예, 그렇게 봅니다.
네. 아, 그럼 이제 법적인 조치가 들어간다는 거는, 빼지 않아서 자리를 그 버티고 있다가 법적인 조치가 들어가는 거잖아요.
예. 그렇게 봐야죠.
그러면은 법적인 조치라고 하면 약간 그 구속이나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네요.
거기까지는 내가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방 빼야 돼요.
아, 방을 빼야 자리.
<laughs> 방 빼야 합니다. 불법 도박장 차려놨는데 걸렸잖아요.
네네.
걸렸으면 빼야지 뭐.
그쵸. 그쵸. 거실은 빼야죠.
<laughs> 빼야죠. <laughs> 방법 없어.
아, 결국 뺄 수밖에 없는 그런 운기가, 아, 그러면은 그 약간 그쪽이 약간 무속적으로 해가지고 막 대통령이 됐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잖아요.
예, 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갑니다.
그럼 또 이제 무속적인 걸로 해서 그 운기를 또 바꿀 수가 있겠네요, 그러면은.
이제 또 좀 깊게 들어가면은 그분의 조력자들이 있거든요.
네네. 네네.
제가 볼 적에 조력자가 있다고 봐야 돼요.
네네.
이 조력자들이 지금 밑그림을 잘못 그렸어요. 밑그림을 잘못 그렸고 설계도를 잘못 그린 거죠.
아, 네.
설계도를.
음,
국민들을 위해서, 그 다음에 많은 사람을 위해서 개인 도박장이 아니라 그냥 스포츠든 뭔가 즐기는 문화든 뭔가 좀 잘 되기 위해서, 마을을 위해서 뭔가 잘 풀어나갔으면 좋았는데, 이건 자기들만 먹고 살려고 하는 한마디로 그런 장소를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주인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만 잘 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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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아, 네네. 네.
주인 있는 사람은 못 살고, 그러다 보면 말이 많죠.
네.
탈이 많고. 그래서 그런 거예요.
아, 약간 밑그림을 관광업소처럼 만들었어야 됐는데 그 자기들 배 채우려고 약간 불법으로 만든 거네요, 그게.
그렇죠. 그러니까 불법적인 부분이 많다고 봐야죠. 예.
아,
그래서 그런 설계도를 잘못 그렸다. 그러면 조력자가 뭐 장자방이 됐든 누가 됐든 그 사람들이 밑그림을 잘못 그렸다.
네, 네,
어찌 보면 최고로 만들 줄만 알았지, 최고를 만들어 놓고 최고가 된 이 상태에서 어떻게 이제 풀어나갈 건가를 못 봤던 거죠.
아, 네.
예, 못 봤던 거죠.
아,
그게 문제라.
한 정장의 위치만 좀 생각을 하고 그 이후는 생각을 안 한 거네요, 이게.
그죠.
아,
정석에 깃발을 꼽는 방법만 알았던 거야. 예.
아,
깃발을 꼽았으면은 모든 거 어떻게 잘 풀어나가는 방법도 좀 연구를 했어야 하는데, 일단 깃발을 꼽아놓은 것만 알았던 거야.
네, 네. 아, 아,
예. 그러니까. 예. 그러니까 나만 벌면 돼, 이거였던 거죠. 나만 잘 나가면 돼, 이거였던 거지.
네, 아,
같이 잘 나가야 하는데.
그쵸.
예.
아, 그걸 또 이제 집주인한테 걸려버리고.
그러니까 또 우리나라 속담에 사돈이 땅 사면 배 아프다.
네, 네, 그쵸.
딱 그 짝 났습니다 지금.
아, 주변 사람들 배가 아파가지고, 아, 정말,
그러니까 예, 배가 아파가지고. 근데 배가 아픈 것도 그냥 아프면 그런갑다 하는데, 열받게 배가 아프게 만들었단 말이에요.
네. 아, <laughs> 사람들 화가 났네요.
그러니 열받으면서 배 아프면 더 짜증나는 거지.
그쵸, 아무래도, 아, 그렇게 해서 또 이제 이사를 가게 된다.
예, 그러니까. 예. 일단 모든 걸 다 떠나서 이사운이 들어와 있어요.
네. 아, 이사운이.
이사운이 들어와 있는데, 근데 어찌 보면은 이 양반들 운이 이사 가지 말아야 할 운인데 어찌 됐든 간에 강제적으로 이사 가라고 하니까 운은 이사 갈 운은 들어왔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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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운기는 이사 가지 말아야 돼.
네.
운때는. 그런데 이사 가라고 그래.
네.
어쩔 수 없이 빼야 하잖아. 이게 어쩔 수 없이 빼야 한다는 얘기예요.
네.
어쩔 수 없이 이사 가야 하고. 그런 운이라.
그러면 결국 이사를 갈 수밖에 없다. 라는 운기네요.
그런 운은 들어와 있어요.
아,
근데 이제 버티긴 버틸 것 같은데 얼마나 버틸지 모르겠네.
네. <laughs> 그쵸.
<laughs> 예.
그거는 그 사람들 마음이니까요.
그러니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선생님.
예.
네.